녹화 시작. 2부. 맨날 지옥 타령이라고 왜 하면 안 되는 거야? 2부! 자, 우리 절에서 게임하시는 우리 명가님의 마스터 10장, 스페셜 6장. 내가 볼 때 이거 그때 그거에서도 이거 실화냐 팩 그런 것도 모으신 것 같은데, 이거. 그죠? 명가님. 아무튼 진정한 고인물 까러 갑니다. 이런 거 돈 한번 쓱 까주고, 쓱 까주고. 아, 그거야, 진짜.
BT9 호기님 땡크.
자, 발렌타인데이에서 레전드 100. 아, 100은 100이네. 아, 제가 또 이게 오늘 월요일 여러분 하루 종일 핫타임이잖아요. 직관권 많이 돌리시라고 제가 직관권 뽑아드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여기서 S급 딱 떠주고. 잘못 본 거야? 자, 평범한 선물 박스로 다이아 좀 먹어주고. 아, 1억 좋았어요. 1억이에요. 좋았고, 이거 평범한 거라서, 자, 이거 흐름 좋네요. 그래서 특별한 복주머니에서 3000 다이아, 그 다음에 95 이상 팩 한 장, 그 다음에 뭐 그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아, 3000 다이아! 아싸! 가싸! 좋았다. 지금 이렇게 되면서, 뭐야? 다이아 안 들어왔는데? 뭐야? 명가님 원래 다이아 몇 개 있었어요? 지금 다이아 뭐지? 아니야, 다이아 안 들어왔어. 원래 7000개 있지 않았어요? 아까 많이 썼구나. 아까 가. 아까 가. 아, <laughs> 죄송합니다. 요거 쑥 다시 까주면서, 아, 뭐야, 이거. 흐름 그지 같네. 이럴 때 갑자기 복주머니 한번 쓱 까주고. 350 다이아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나쁘지 않았어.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았어요. 직관권 안 떴으니까.
다이아 깔끔하게 다이아 한 번 더. 대포, 타올. 아주 깔끔하구만. 한 번 더? 아주 좋았어. 아주 좋았네요, 명가님. 되게 괜찮게 떴네요. 되게 평타 이상은 친 것 같아요, 지금. 지금 다이아 8,600개, 12억 4천만 원 있습니다. 나쁘지 않았죠. 여기서 갑자기, 여기서,
나너 202님 thank you.
갑자기 여기서 10억 골드가 두 개가 딱 나오면, 오! 깔끔. <laughs> 깔끔. 좋았네요. 자, 이제 카드깡 하면 되겠네. 이건 안 깔 거예요. 이거는 모으세요 또. 이건 또 뭐 하셨다가 까시면 될 것 같고요. 명가님 오늘 좀 분위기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 아주 좋습니다. 자, 추선부터 두 장 까주고. 자, 이거 계산 들어가자. 우리 현이가 계산기 좀 때려주라. 1000만원, 1100만원 계산해 주시고. 그리고 국대. 국대 이런 거 까야 돼. 국대 이런 거 빨리 까야 돼, 이런 거. 쓱. 오늘 왜 이러나요? 2억 1천만 원 계산해 주시고, 2억 1천만 원. 2억 1천만 원 계산해 주시고요. 국대팩 두 장에서 2억을? 뭐 이런 거는 솔직히 기대 없습니다. 솔직히 이거는, 오! 5천만 원 나쁘지 않았어요. 뭐야, 이 김태규랑 장책은, 5천만 원 계산, 5,100만 원 계산해 주세요. 오늘 썸네일은 만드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5,100만 원 계산해 주세요. 강화 터진 거 다 복구해 준다고? 근데 내가 안 까도 충분히 복구, 근데 뭐 이렇게 82팩이 많아. 2,400만 원, 이거는 너무, 너무 좀 거시겠다. 2,400만 원 계산해 주시고, 자, 82팩 빨리빨리 시원하게 깔게요. 어차피 레전드가 없기 때문에 가리개도 안 하실 거고, 그죠? 1,200만 원 계산해 주세요. 1,200만 원. 명가님 이거 뭐 가리개 하실 거 아니죠? 자, 여기서 85팩 바로 까야 돼.
3,500만원. 85팩 3,500만원 나쁘지 않았어요. 나쁘지 않았어요. 3,500만원. 86팩 2장 쓱 들어와서 나쁘지 않았어요. 이것도 평타는 쳤어요. 평타는 쳤고요. 5,700만원 계산해 주시고 5,700만원. 자, 이제 여기서 상타를 좀 쳐줘야 돼. 여기서 5천만원 이상은 나와줘야 돼. 5천만원 이상. 시세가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양현종인 거 보고 깜짝 놀랐는데. 3,500만원 계산해 주시고 3,500만원. 그래도 평타는 친 편이야. 이 정도면. 완전 핫타는 아니야. 87팩에서 3,500만원이면 옛날에 여러분 91팩 한참 풀릴 때 그때 당시 평타가 3,000에서 5,000 사이였으니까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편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제 91팩이 여기서 92 이상이 나오면 안 돼. 91짜리가 나와야 돼. 어? 91짜리가 딱 나와줘야 돼. 2억 8천만 원 아니구나.
단디헤라님 thank you.
아, 형이 여기서 왜 나와? 2,800만 원 계산해 주시고요. 미쳤나봐. 여기서 갑자기 콤시즌? 4억 8천만 원. 아, 야, 콤시즌 모아놨다 지금 까면 되게 대박이네. 4억 8천만 원 나왔어요. 콤시즌 4장에서. 4억 8천만 원 계산해 주시고, 갑자기 스에팩으로, 아, 이건 조금 아깝다. 매물도 많을 텐데 이런 거. 6천만 원 계산해 주시고 6천만 원. 골글팩이 있었네. 흐름 좀 다시 바꿔봅시다. 500만원 계산해 주시고. 미쳤나봐. 삼성팀이라고 아까부터 삼성 검 이게 뭔데 오버롤이 92나 되냐. 2,700만원 계산. 스페셜로 분위기 한번 쓱. 아, 스페셜 1억 7천만원. 스페셜 1억 7천만원 괜찮았다. 스페셜 1억 7천만원 괜찮았다, 진짜. 데니돈 오랜만이다.
아, 야, 씨. 야, 골글 한 대화가 3,500만원이나 해. 와, 3,500만원 계산해 주시고. 엄청 비싸네. 이건 뭐야? 어우, 좋았다. 1억 6,200만원. 나 이거 그냥 사용하기라서 그냥 다 풀리는 건 줄 알았는데 그냥 선수가 까버리네. 1억 6,200만원 계산해 주시고. 여기서 이제 배포. 여기서 진짜 괜찮은 가격이 아예 90이나 91짜리가 나오든가 아니면 좀 높은 게 딱 나와줘야 돼. 반짝이 하나 싹 나와줘야 돼. 반짝이. 외쳐. 외쳐 간영길. 90팩에서 95 뽑아버리는 그런 도덕책. 어? 2억 8,700만원 계산해 주시고. 이런 거 솔직히 구골은요 그냥 진짜 아무 기대 없이 까야 돼요. 아무 기대 없이 까면 갑자기 박찬호랑 김병현이 쓱 나와 있을 거예요. 외쳐. 반짝이 외쳐.
땡땡땡.
반짝이 외쳐. 4억 2,800만원. 4억 2,800만원 계산해 주시고요. 현수는 귀속이겠지. 어쩔 수 없지 뭐 그거야. 타올은 아무 기대 없이 까야 돼. 진짜로 아무 기대 없이. 1억 4,600만원. 1억 4,600만원. 기가 막히게 나오네 이거. 야, 근데 왜 이렇게 비싸냐? 저거 원래 저렇게 비싼 애들이 아니었는데. 어? 어우 좋아 좋아. 어우 좋아. 어우 좋아 좋아. 어우 좋아 좋아. 어? 귀속 아닌데? 귀속은 아니다. 어우 좋아 좋아. 지금 너무 좋아 지금. 강화 이벤트 때문에 지금 꽤 좋아 꽤 좋아. 지금 자리 맞나? 16짜리? 16짜리? 16짜리면 좀 팔아야 되겠네. 몇 개 올려놓을게요, 이거. 구대성 올려놔도 됩니까? 몇 개 좀 비싼 거 한 세네 장 올려놓을게요, 명가님. 올려놔도 됩니까? 한 3억 2천만 원 정도?
3억 2천? 올려놓을게요. 명가님. 아니면 그냥 낮은 애들 그냥 트레이닝 해놓을게요. 낮은 애들 트레이드 할게요. 낮은 애들. 여기, 이거, 이런 거. 이런 거 하면 안 되는 건가? 그냥 몇 개 그냥 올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몇 개 그냥 올릴게요. PC로 보시는데 조금 느리시구나. 조금 싸게 3억. 이렇게 좀 올려놓으면 금방금방 팔릴 거예요. 1억 7천, 1억 7천 5백. 절이라 데이터가 잘 안 터진다고? 1억 5천 9백. 손시현 1억 2천 5백 정도? 한 500만원 정도씩 싸게 팔면 금방금방 팔려요. 이런 거 한가 올려놓고. 박진영도 이거는 1억 1,500 정도? 이렇게 올려놓으면 되겠다. 가자. 본 게임입니다. 야, 왜 이렇게 잘 나오냐? 카드값 왜 이렇게 잘 나와? 1억 9,600만원 계산해 주시고요. 야, 왜 이렇게 잘 나와? 1억 9,600만원 계산해 주세요. 오, 진짜 너무 잘 나오는데? 자, 여기서는 이거 뭐 나눠서 까실 생각 없죠? 그냥 한 방에 다 깔게요. 그냥 한 방에. 한 방에 갈게요. 그냥 명가니 뭐 뜸들이지 않고 그냥 가겠습니다. 바로 가리개 그런 거 없어. 가자. 반짝이 한 두 장 나와주고. 어? 마스터팩인데 이거? 1억 8천만원 계산해 주시고. 에이, 이건 에이. 레전드 여기서 두 장 나와야죠. 500만원짜리가 나와?
그래도 2억 6,700만원. 너무 안 떴다, 이거. 평타는 친 건데, 얘 덕분에 평타는 친 건데 너무 안 떴다. 너무, 너무 진짜 거지같이 떴네.
느3687님 thank you.
아, 이거 너무. 2억 6,700만원 계산해 주시고요. 괜찮아요. 어차피 여기서 양준혁이랑 이승엽이랑 이렇게 6장 이렇게 딱 뜰 거예요. 이렇게. 밴데널크 한 장, 그다음에 김현욱, 죄송합니다. 바로. 뜸들이지 않고. 그렇지. 장효조 한 장 건졌고요. 아, 근데 다른 거 너무 안 떴는데?
하스레모나님 thank you.
8억 4,200만원. 8억 4,200만원 계산해 주시고, 바로 한번 다시. 레전드.
스타독스님 thank you.
야, 막판에 개 6,700만원. 총 얼마입니까? 총 얼마인가요? 귀속 없는데? 귀속은 하나도 없어. 귀속 뽑은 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다행히. 다행히 귀속은 하나도 안 뽑은 것 같아요. 38억 1,500만원 뽑았네. 38억? 그래, 역시 카드깡은 모아놨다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역시 모아놨다가 카드깡 하는 게 좋은 것 같고, 레전드 너무 안 뜬다. 명가님 그래도, 명가님 나가셨는데? 아, 아니지? 아, 깜짝 놀래. 카페 가신 줄 알았네. <laughs> 깜짝 놀랐네. 아, 매니저에 안 계셔가지고. <laughs> 카페 가신 줄 알았어. 아, 좋은 스케줄 맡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웬만하면, 강화는요, 저가 그냥 컨텐츠로 제가 가끔 멸망전 하고 그러는 건데, 그런 거 아닌 이상 웬만하면 그냥 직접 하시는 게 좋아요. 그게 정신 건강에 이롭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 할게요. 좋은 컨텐츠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